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썬버스트를 제가 어, 구매를 해서 키운 지가 꽤 됐는데요. 어, 얼굴이 워낙 커서 어, 엄마 얼굴이 너무 컸었어요. 그래서 엄마 얼굴 때문에 아래 자구들이 어, 자라나올 수가 없어서 위에 엄마 잎장을 어, 많이 잘라서 냈습니다. 거의 삼분의 일을 잘라내고 조금만 남겨두었지만 아, 이제 봄이고 어, 이 썬버스트 금이 에오니엄 속에 속하기 때문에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 성장을 폭풍 성장을 합니다. 아, 지금 보면 겨울 내내 얼굴 잎장이 어, 많이 까뭇까뭇하게 이렇게 보기가 싫게 있었거든요. 보시면 지금 하엽이 졌지만 이렇게 잎장이 검게 많이 변해 있어서요. 어, 그렇지만 이제 봄이 시작이 되니까 어, 얼굴이 예뻐지면서 이렇게 예쁜 금들이 활짝 펴 있습니다. 어, 이게 썬버스트 금이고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어, 보면 잎장이 많이 얇고 약합니다. 부드럽거든요. 어, 조금만 스쳐도 상처가 많이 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시거나 어, 만지실 때는 잎장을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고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제가 분갈이 한 지가 꽤 오래돼서 제가 이 아이를 오늘 분갈이를 해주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려 볼게요. 어, 제가 오늘은 분갈이를 하면서 많이 만지지 않고 어, 뿌리도 건드리지 않고 어, 흙을 많이 털지 않고 제가 해주려고 합니다. 어, 분갈이를 어, 이렇게 어, 집에서 분갈이를 하고 오래 키운 아이들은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분갈이를 해주는 게 또 그 자리도 잡는데 금방 자리를 잡게 되고 건강하게 크죠. 그래서 오늘은 어, 분갈이를 하는데 어, 흙을 많이 털지 않고 해줄 거예요. 지금 뿌리 활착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어, 화분에서 분리되는 게 상당히 힘든데요. 이렇게 어, 뿌리 활착이 잘 돼 있습니다. 어, 이거를 오늘 분갈이를 하는데 어, 저는 그대로 그냥 어, 앉혀서 새 흙만 어, 조금 여기다 더 놓고 그렇게 해주려고 합니다. 위에 흙만 조금만 털어낼게요. 아래 뿌리는 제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잔뿌리를 이렇게 많이 냈네요. 하고 오늘 여기다가 심어 줄 건데요. 먼저 깔망을 깔고 굵은 마사를 조금만 깔아 주겠습니다.
워낙에 어, 튼실해 가지고 이 모양을 앞으로 할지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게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옆으로 해서 이렇게 심어주고, 어, 제가 흙을 조금만 채워서 넣겠습니다. 새 흙으로 이렇게 조금 해서 채워주겠습니다. 어, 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이제 지금 한참 자라서 봄, 여름, 가을, 어, 이렇게 잘 자랄 거예요. 이렇게 분갈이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간단하게 다 마쳤고요. 흙을 많이 털지 않고 뿌리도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옮겨서 심었습니다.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고요. 어, 이거는 썬버스트 철화입니다. 어, 썬버스트 철화도 한번 보면서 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썬버스트 철화는 보시면 어, 이렇게 잎장에 가운데 라인이 까맣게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썬버스트 철화입니다. 아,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가 엮여서 어, 이렇게 자라나온 게 철화이고요. 썬버스트 철화는 어, 물을 워낙 좋아해서 물을 한 열흘에 한 번씩은 줘야 되고요. 어, 이 생얼로 되어 있는 어, 이 썬버스트 금은 이 주에 한 번씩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어, 이 주에 한 번씩 주면 되고요. 실내에서 어, 키우시면서 베란다 햇빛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또 키우시는 분들도 어, 그런 경우에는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이 주에 한 번씩 물을 줘도 되고, 철화 같은 경우에는 한 열흘에 한 번씩 봄부터 가을까지 한참 성장하는 시기에는 그렇게 주는데, 여름에 우기에 또 많이 습하고 할 때는 어, 물을 어, 주지 않아도 어, 비가 많이 오고 습하고 이럴 때는 물을 조금 줄여 주시고요. 날씨가 좋거나 봄, 가을에 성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 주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요, 보면 이것도 그렇고 썬버스트도 그렇고 어, 까라솔도 그렇고, 이거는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아직은 어린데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지만 아직은 어린아이입니다.
어, 까라솔도 그렇고 잎장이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상처가 잘 납니다. 그래서 만지실 때는 조심스럽게 만져야 되고요. 웬만하면 잎장이 어, 손이 가지 않게 해서 목대가 있으면 목대를 잡고 아니면 밑에 부분을 잡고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하실 때도 조심스럽게 해주면 됩니다. 어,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고요. 어, 분갈이 흙은 어, 칠 대 삼 정도, 팔 대 이 정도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마사나 난석 팔로 하시고 어, 상토를 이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썬버스트가 잎장이 많이 얇기 때문에 이렇게 까맣게 상처가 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아프거나 병이 든 건 아닙니다. 어, 잎장이 얇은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대부분 그래요. 어, 저도 처음에는 그게 어, 무슨 병이 와서 그러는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 이렇게 오래 키우다 보니까 어, 겨울에는 주로 까맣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제 봄 되고 제철이 되니까 이렇게 예쁜 얼굴로 어, 금색이 아주 조화롭게 이렇게 어우러져 있죠. 어, 이렇게 활짝 어, 생기가 돌듯이 이렇게 피더라고요. 썬버스트 철화는 또 줄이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까만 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잎장 자체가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이렇게 키우면 되고요. 어, 에오니엄 속도 아이들이 겨울에는 추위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 영상 오 도 이상은 항상 유지를 해주고 어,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해주다가 어, 봄 되면 이제 자연적으로 삼월달이 되기 시작을 하면 이렇게 활짝 어, 피어오릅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금색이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라인이 또 핑크빛으로 아름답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썬버스트 금은 보면 엄마 얼굴이 잎장이 굉장히 큽니다. 엄마 위에 얼굴이 잎장이 커서 저는 거의 삼분의 일을 가위로 다 이렇게 어, 잎장 끝 목대 부분에 삼분의 일 정도 남겨두고 가위로 다 잘라줬어요. 그렇게 해야만이 자연적으로 말라서 어, 목대가 이렇게 보기 싫지 않게 쪽 고르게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잘라줬습니다. 그렇게 잘라주고 나니까 이렇게 아래에 자구들이 풍성하게 이렇게 예쁘게 커 나왔어요. 수형을 이제 예쁘게 잡았죠. 이렇게 커줍니다. 아, 그렇게 잎장이 너무 많이 커 있을 경우에는 위에 조금만 남겨두고 어, 그렇게 삼분의 이 정도를 어, 잘라주면 어, 자연적으로 이제 말라서 떨어지고 나면 목대가 고르게 예쁘게 자랍니다.
썬버스트는 또 햇빛을 많이 좋아하지만 여름에 뜨거운 햇빛은 조금 피해주고요. 반 그늘에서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서 키우는 게 좋고요. 어, 노숙을 하시는 분들은 너무 뜨거운 열은 받지 않게 칠, 팔월은 차광을 해서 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키우는 게 좋습니다. 어, 오늘 썬버스트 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